거울 보는데 막 안 씻은 사람처럼 팔꿈치가 까만 거예요. 어? 근데 레몬 잘라서 까만 데 문지르면 하얘진다던데?
피디님, 그게 되겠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것만 따라해 보세요. 팔꿈치나 무릎이 까매지는 게 때문이거든요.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해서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관리를 하면 도움이 돼요. 제품을 같이 써주면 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사실 제가 때를 안 밀어서 이렇게 된 건 줄 알았거든요.
일단 제발 때는 밀지 마세요. 그럼 더 까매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것만 따라해 보세요. 팔꿈치나 무릎이 까매지는 게 마찰, 자극 때문이거든요. 겨드랑이와 사타구니가 까매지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자극을 안 주는 거예요. 피부가 자극을 받으면 공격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서 더 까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 옷을 잘 골라 입어야 해요. 너무 꽉 끼는 옷이라던가 땀 차는 소재는 피하고 면, 모달 같은 통기성이 좋고 자극이 덜 되는 소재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때를 미는 건 절대 안 되고 씻을 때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말고 타올로 거품만 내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겨드랑이 부위에 색소 침착이 생겼다면 자극이 될 수 있는 데오드란트의 사용은 잠시 중단하는 게 좋고요. 제모할 때에도 스트립 같은 자극이 될 수 있는 제품은 피하는 게 좋아요. 평소에 책상에 이렇게 팔꿈치 닿는 자세나 턱을 괴는 자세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도 마찰로 인해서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무릎 꿇고 앉는 자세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보습이에요. 샤워 후 욕실 안에서 삼 분 안에 보습해주세요. 피부가 건조하면 자극에 더 예민해지고 색소도 더 잘 남게 되니까요. 샤워하고 물기를 살짝 닦은 상태에서 바로 보습제를 바르기. 습관처럼 챙기시면 피부 톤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팔꿈치, 무릎처럼 많이 건조한 부위는 수시로 보습제를 도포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팔꿈치나 무릎같이 건조한 부위가 까맣게 되는 것은 색소 침착도 있지만 각질층이 두꺼워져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각질 관리도 중요한데 자극을 줄 수 있는 때타올 대신에 아하, 바하, 피에이치에이 같은 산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해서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관리를 하면 도움이 돼요. 각질을 제거한 후에는 보습에 더욱더 신경 써야 해서 이런 부위는 다른 부위보다 건조하기 때문에 조금 더 유분기가 많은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럼 막 미백 효과 있고 피부 하얘지고 한다는 제품들이 도움이 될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미백 성분이 든 화장품이나 연고도 엄청난 효과는 아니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죠.
대표적으로 비타민C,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같은 성분이 있어요. 이 밖에 다음과 같은 식약처에 고시하고 있는 미백 기능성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팔꿈치나 무릎같이 각질로 인해서 더 까맣게 보일 수 있는 부위는 보습과 각질 관리 성분인 우레아가 들어있는 유리아 크림을 같이 써주면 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유리아 크림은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에요. 처방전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전문 의약품으로는 멜라논 크림, 아크리프 크림이 있는데요. 전문 의약품인 만큼 효과와 함께 이에 따르는 부작용이 있어서 꼭 어느 부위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 후 처방을 받으셔야 해요.
근데 진짜 심한 경우는 크림이나 홈케어로도 안 되지 않아요?
맞아요. 이렇게 꾸준히 노력했지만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피부과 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가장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 레이저 토닝인데, 이 토닝 레이저는 상처 없이 피부에 있는 멜라닌 색소만 골라서 잘게 없애주는 레이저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고 얼굴 기미, 잡티 시술에 받아보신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얼굴에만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얼굴뿐만 아니라 우리 몸 어디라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위나 색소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두 번만으로는 큰 효과가 없고요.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간격으로 오에서 십 회 이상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서서히 밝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토닝뿐만 아니라 이온자임이나 미백관리, 고주파 같은 시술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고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저희 햇빛 오래 받으면 피부가 까맣게 타잖아요. 그것도 다른 부위들이랑 이유가 같은 건가요?
햇빛도 우리 피부와 생각하기에는 상처나 마찰 같은 또 하나의 자극이라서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 이에 대해 보호막을 만들려고 해요. 몸에서 만드는 천연 양상 같은 거죠. 그리고 이런 반응이 나타날 때 각자 가진 멜라닌의 종류, 배치, 유전적 요인 등에 따라서 반응이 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 잘 타고 어떤 사람은 빨개졌다가 금방 다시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오죠.
아, 어쩐지 놀러 가면 맨날 제 얼굴만 타가지고 돌아와서 억울했는데 <laughs> 이유를 알겠네요.
아, 그런데 겨드랑이랑 사타구니 같은 부위가 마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에 까매지는 경우도 있어요. 바로 흑색 가시 세포증이라는 건데요.
어, 진짜요? 그럼 그냥 마찰로 생긴 색소 침착이랑은 어떻게 구분해요?
단순 색소 침착은 피부 두께는 그대로인데 흑색 가시세포증은 피부결이 뭔가 벨벳처럼 두꺼워 보이고 빛을 받았을 때 검게 광택이 도는 모습이 관찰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색소 침착과는 원인이 전혀 다른데 이건 보통 비만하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서 주로 나타나요.
아, 이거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네요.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위샘암종이나 드물게 난소, 폐유방암 등에서도 동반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성인에서 갑자기 광범위하게 발생한 경우에는 위장관 내시경 등 악성 종양 검사를 해봐야 할 수도 있어요.
어, 암까지요? 오늘부터 매일 겨드랑이 관찰해야겠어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암 때문에 생기는 경우는 흔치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흑색 가시 세포증이 생긴 대부분의 경우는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니 체중 감량과 함께 인슐린 저항성을 치료해 주는 게 필요하죠. 그렇게 하면 피부색도 같이 좋아져요. 색소 침착은 단번에 사라지진 않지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마찰을 줄이고 보습을 충분히 해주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여름에도 당당하게 밝은 피부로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십 분 피부텐텐의 고혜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